여러분, 축구에서 심판이 유명하다? 이거 보통 좋은 신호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 딱 한 사람 예외가 있습니다. 오로지 실력 하나로 전 세계적인 아이콘이 된 남자, 바로 피에를루이지 콜리나입니다. 자, 들어보세요. 모든 선수와 감독은 콜리나가 최고의 심판이라고 생각한다. 인성과 실력, 모든 면에서 완벽하다. 와, 이 말을 누가 했는지 아세요? 칭찬에 진짜 인색하기로 소문난 감독, 바로 스페셜 원, 조제 무리뉴입니다. 아니, 무리뉴가 이 정도까지 극찬을 한다? 이건 뭐 말 다 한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그런 걸까요? 자, 지금부터 전설이 된 심판 콜리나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그가 처음부터 심판이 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원래는 중앙 수비수였대요. 그러다 17살 때 친구가 툭 던진 한마디. "야, 너 심판 과정 한번 들어보는 거 어때?" 바로 이 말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리고 그의 성장은요. 와, 이건 뭐 거의 로켓 수준이었어요. 1988년에 3부 리그에서 데뷔했는데 딱 3년 만에 최고 무대인 세리에A를 올라가고요. 거기서 또 4년 만에 피파 국제심판이 됩니다. 이게 얼마나 빠른 거냐면, 아니 저 사람 무슨 빽 있는 거 아니야? 하는 소리가 나올 정도였어요. 근데요, 막상 그의 판정을 딱 보잖아요. 그럼 다들 깨끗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었대요. 아, 이 사람은 진짜 실력이구나 하고요. 하지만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그의 커리어에 빛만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의 상징이 된 그 외모, 그 외모를 만들게 된 인생 최대의 시련이 찾아오거든요. 그가 24살 때였어요. 갑자기 전신 탈모증이 찾아와서 단 2주 만에, 정말 딱 2주 만에 머리카락부터 온몸의 털이 전부 다 빠져버린 겁니다. 우리가 아는 그 외계인 심판이라는 별명도 바로 이때 생긴 거죠. 근데 진짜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당시 심판협회에서 그의 외모 때문에 심판을 그만두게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말이 되나요? 콜리나가 나중에 직접 한 말인데 협회는 내가 머리카락을 다 잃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를 막려고 했다. 내가 계속 뛸 수 있었던 건 그냥 내가 심판을 꽤 잘 봤기 때문이었다. 와, 진짜 실력 하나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이 전설적인 심판을 영영 못 볼 뻔했던 거죠. 자, 그럼 그의 카리스마는 단순히 그 강렬한 외모에서만 나왔을까요? 절대 아니죠. 그의 진짜 권위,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었던 그 아우라의 비밀은, 와, 이건 거의 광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철저했던 준비 과정에 있었습니다. 보세요. 그는 그냥 경기장에 휘슬 불러 들어가는 심판이 아니었어요. 경기 전에 모든 선수의 습관, 심지어 어느 발을 주로 쓰는지까지 다 분석했고요. 프리킥이나 코너킥 같은 상황은 아예 머릿속으로 수십 번씩 리허설을 했대요. 선수들끼리 사이가 좋은지 나쁜지, 팀의 역사는 어떤지 이런 것까지 다 공부해서 경기 흐름을 완벽하게 예측하려고 했던 거죠. 심지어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서 식단, 이동 시간, 경기 전 루틴까지 전부 다 관리했다고 합니다. 이건 뭐 거의 감독이나 전력 분석가 수준 아닌가요?
와, 정말 대단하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할 때 이 정도로 모든 걸 걸고 철저하게 준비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그의 경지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치열한 노력이 있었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바로 이런 철저함, 이런 완벽주의가 그에게 따라올 수 없는 신뢰와 존경을 안겨준 겁니다. 선수들이 그를 믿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그 신뢰는 그가 섰던 무대들이 그대로 증명해 줍니다. 1996년 올림픽 결승, 캄프누의 기적으로 유명한 1999년 챔피언스리그 결승, 모든 축구 선수의 꿈인 2002년 월드컵 결승, 그리고 2004년 UEFA컵 결승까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논란이 없어야 하는 경기에는 언제나 콜리나가 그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선수들이 그를 얼마나 존경했는지는 이런 일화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축구 역사상 최초로 선수한테 유니폼 교환하자는 요청을 받은 심판이 바로 콜리나입니다. 그 선수가 누구였냐면 바로 데이비드 베컴이었어요. 심판을 그냥 경기장의 관리자가 아니라 함께 뛰는 동료로 인정한 거죠.
그리고 그의 신뢰가 어느 정도였는지 보여주는 진짜 끝판왕 이야기가 있습니다. 2002년 월드컵 때였어요. 아르헨티나에게 굉장히 불리한 판정이 나왔죠. 선수들이 막 항의하려고 달려드는데 동료들끼리 서로를 말리더래요. 그러면서 한 말이 이거였답니다. 됐어. 콜리나가 저렇게 봤다면 저게 맞는 거야. 아니, 자기 나라의 운명이 걸린 월드컵 경기에서 심판의 판정을 이렇게까지 절대적으로 믿는다는 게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자, 이제 그의 커리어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에게 닥친 가장 큰 시험은요, 거친 선수들이나 시끄러운 관중이 아니었어요. 바로 자기 자신과의 싸움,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이탈리아 축구연맹은 콜리나를 너무 원해서 그를 위해 정년 규정까지 바꿔버렸어요. 제발 1년만 더 심판을 봐달라고 한 거죠. 그런데 딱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가 한 자동차 회사랑 후원 계약을 맺었는데 하필 그 회사가 특정 구단의 메인 스폰서였던 거예요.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 있다는 거죠. 이때 콜리나의 선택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해요. 저는 규칙과 타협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은퇴하겠습니다. 자신을 위해 만들어준 특별한 규칙마저도 스스로의 원칙을 위해 거부하고 떠난 겁니다.
그리고 그의 이런 강직함, 이 원칙주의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는 그가 은퇴한 후에 완벽하게 증명됩니다. 이탈리아 축구계를 통째로 뒤흔들었던 최악의 부패 스캔들, 칼초폴리 기억하시나요? 그때 수많은 심판과 구단 관계자들이 연루됐는데 콜리나는 정말 먼지 하나 안 묻은 거의 유일한 심판이었어요. 심지어 당시 공개된 통화 녹취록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아, 콜리나는 너무 객관적이라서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이건 뭐죠? 부패한 사람들 입에서 나온 그의 청렴함에 대한 최고의 찬사 아니었을까요?
그라운드를 떠났다고 해서 그의 영향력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지금도 그는 피파의 심판위원장으로서 축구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우리가 요즘 자주 보는 VAR 있죠? 이런 기술 혁신을 이끄는 중심에 바로 콜리나가 있습니다. 그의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기술을 통해 명백한 실수는 바로잡되 경기를 운영하는 심판이라는 인간적인 요소의 가치는 끝까지 지켜내는 것. 바로 이겁니다.
그의 축구 철학, 아니 인생 철학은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경기장에서 인정받는 건 당신이 심판이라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당신을 신뢰하기 때문이다. 정말 멋진 말이죠? 권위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노력으로 얻어내는 신뢰에서 나온다는 것. 이게 바로 콜리나 성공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오늘 콜리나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일에서 진정으로 청렴한 유산을 남긴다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꼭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우리 삶에 한 번쯤 적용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콜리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